정치인들은 밖에 나가서 국익을 위한 순방 외교를 하고 이것이 대단하지, 이렇게 안부 인사처럼 추석 명절 잘 쇠고 물가 안정시켜라 국무회의에서 발언한 거에 대해서는 늘 하던 거니까 별거 아니야 이렇게 느끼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국민은 아, 대통령께서 민생에 신경을 쓰시는구나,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관심이 있다는 거, 이게 사랑이거든. 날마다 이런 행보를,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날마다 한 걸음씩 가면 에베레스트 올라가듯이 이런 민생 행보를 계속해야 돼. 엄청 큰 이념이나 외교 안보를 위해서 돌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지지율이 안정적으로 오르고 국민 사랑을 받는 길이에요. 더 좋은 건 국민께 직접 며칠에 한 번이라도 국민 여러분 이번 추석은 편안한 추석 되세요 하고 인사도 하고 위로도 하고 이럴 때 올라가는 거야. 우리와 같이 하는 친구 같은 대통령을 원하지 대단한 일하고 인정받겠다고 그건 너무 멀어. 오히려 지지율이 그렇게 올라가지 않죠. 날마다 이런 국민의 민생에 관심을 갖는 행보를 보이면 지지율이 올라갈 거예요.